나는 포르투에서 한 달 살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느긋하게 여행하며 이곳저곳 돌아다니고 있다. 포르투는 생각했던 것보다 작았다. 그래서 웬만한 곳은 걸어 다닐 수 있었다.
이 배들은 옛날 옛날 배 같다. 신기하네. 포트와인 통이구나. 여기가 배에 있는 게 포트와인 통. 와인 회사 이름들이 저기 써있나봐요. 와, 지금 일몰 미쳤다, 지금 저쪽에. 너무 아름답다. 저쪽에는 동루이스 다리가 있습니다. 이쪽은 이 보이는 지역이 리베이라 지역이고, 지금 제가 앉아있는 자리는 가이아 지역입니다. 갈매기 이리 와. 찍어줄게. 단체로 어디 가니?
모루 언덕도 아름답지만 가이아 지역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더 아름다워 난 자주 거기에서 시간을 보냈다.
와. 지금 일출을 보려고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일출을 볼 때가 여기밖에 없어요.
동루이스 다리 근처에서는 일출을 보기 어려워 집 근처 공원에서 일출을 보고, 어떤 날엔 동루이스 다리 근처에서 일몰을 보며 시간을 보냈다.
지난번 대서양을 가봤으니 이번엔 반대편으로 가보고 싶었다.
이렇게 날씨 맑은 날에 도루강을 걸어가니까 되게 기분도 좋고 상쾌하고 좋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사람이 별로 없네요. 맑다. 이렇게. 이거는 뭐 굴뚝 같은 건데. 그거 아닌가? 아줄레주 굽는 가마솥 이런 거 아닐까?
가는 길에 도자기 공장도 봤다. 이곳은 18세기 후반에 만들어졌으며 아줄레주, 식기류, 장식품 등을 만들었다고 한다.
마사렐로스 도자기 공장. 우리나라 그거네, 가마. 여기 물고기 엄청 많아.
강 반대편에 산책길도 잘 되어 있고 해수욕장 같은 모래사장이 보였다. 예전 한강 고수부지에 모래사장이 있었던 것처럼 여기도 도루강변에 모래사장이 있다. 다음 날에는 강 반대편도 가보고 싶었다.
이쪽에서 내려와서 요 길을 통해서 이 밑에 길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쪽이 그늘지니까 걸어갈 때 시원하고 좋습니다.
어제는 저쪽 편으로 갔었는데 오늘은 이쪽 편으로 가고 있어요. 저쪽에 있는 고수부지 모래사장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중간에 여기 비포장 길이 있는데 이게 길이 아닌 줄 알았는데 <laughs> 길이네. 이쪽으로 해서 가면 됩니다. 아, 저기 쭉 길 나온다. 여기 위에는 무슨 술집 같은 게 있더라고요. 이 다리 밑으로 이렇게 길이 나 있네. 아, 햇볕에 나오니까 얘 덥네, 더워. 아, 와, 여기에 크루즈 유럽이라고 써있네. 다른 유럽으로 가는 건가? 여기 침대방도 있고, 아, 여기 크루즈선인가? 저쪽 아름다운 강변길로 가겠습니다. 어우, 시끄러운 저 전철인지 기차인지 트램인지 전철인 것 같다. 여기 물속에 치어들도 많고 큰 물고기들도 많고, 물이 더러운 줄 알았는데 그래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와, 여기 있다. 보인다. 큰 거.
생각보다 물이 깨끗했다. 가는 길에 물고기도 보고 새도 봤다.
뭐야, 와. 뭐야, 지금 잠수까지? 와, 대박이다. 진짜 열심히 설거지 하고 있네, 애들. 와. 와, 여기 지금 다 캠핑카만 있는 것 같아. 여기서 캠핑해도 괜찮겠다. 와, 여기 화장실도 있습니다. 와, 좋네, 여기. 여기 캠핑카 옆으로 여기 건물이 있는데 거의 쓰러져가는 건물처럼 보이지만 이게 식당입니다. 사람들 안에서 뭐 드시고 있어요. 저쪽에는 화장실, 이쪽에는 도루강. 와, 드디어 모래사장에 왔다. 날씨가 추워서 수영하는 사람은 없고 낚시하는 사람만 있습니다. 날씨가 더우면 수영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물이 약간 지저분하긴 한데 수영은 힘들 것 같은데 좀 지저분해서. <laughs> 아, 그래도 경치는 너무 아름답다. 약간 민물 비린내 같은 게 나네.
산책 끝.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중간에 동루이스 다리에서 일몰을 보고 가겠어요. 와, 이거 그거야. 이거 얼마짜리야? 제가 이거 와인 나르는 데야. 수리하나 보다. 와, 유람선 만들고 있어. 와, 여기서 유람선을 만들고 있네. 그 막 철 소리, 왜 망치 소리가 어디서 나나 했더니 여기서 나고 있었어. 포르투에 이런 것도 있었구나. 물 따라서 산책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와, 너무 아름답다, 여기. 와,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지금 햇볕이 가려져 있어서 시원하고 산책하기 딱 좋습니다. 그리고 그늘진 곳에서 바라보니까 더 선명하게 집들이랑 동루이스 다리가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벤치에 앉아서 보면 되게 좋겠다, 여기. 여기 앉아서 보니까 너무 좋다, 여기. 뒤에 차가 지나다니긴 하지만 여기서 앉아서 보는 view가 진짜 멋있네. 저기 오른쪽에서 지금 계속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이 구멍이 낚시 부분이 많네.
너무 좋다. 햇볕에 나가면 되게 뜨거운데 바람 불고 그늘에 있으니까 시원하고 춥지 않고 좋네. 오늘이 좀 이상하게 기온이 높은 것 같습니다. 어제는 굉장히 추웠는데. 걷다 보니까 이렇게 낡은 건물 있는데 이거 고쳐 쓰면 되지 않나? 침대방이 이동하고 있어. 조그마한 배는 뭐야 이거? 이거 타면은 빠지지 않을까? 교회. 조그마한 교회인가? 신기하네. 와, 이 색깔 되게 이쁘다, 이 집.